자, 함수 에프엑스는 구간 이것에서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어, 이것이랍니다. 이거 뭐죠? 네, 주기함수죠. 네, 두 칸씩 주기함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a가 일보다 크다에 대하여 지엑스가 어, 이렇게 주어졌어요. 그러니까 쌤이 항상 얘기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찢어진 형태의 함수가 주어지면 얘는 쳐다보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. 얘를 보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얘를 보면 자연스럽게 눈이 가요. 그래서 얘 보세요. 얘. x가 일이 아닐 때는 x래요. 그러니까 만약에 x가 이면 이인 거죠. 삼이면 삼이고 오면 오고. 근데 일이면 일보다 큰 뭔가가 있답니다. 됐어요? 이해됐나요? 그랬을 때 합성함수 에프똥지엑스가 엑스 일에서 연속이랍니다. 그러면은 a의 최소값을 구하여라. 그럼 엑스 일에서 연속이어야 되니까 엑스 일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되겠다라는 거고, 극한값과 아, 극한값이 존재하려면은 또 우극한과 좌극한이 또 같아야 되겠죠. 그래서 엑스 일에서의 우극한 구하고 좌극한 구하고 함수값 구하에서 다 똑같으려면 어, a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 뭐 이런 거 보시면 된다는 거겠죠. 그러면은 우극한 일로 갑니다. 그래서 지엑스에다가 일보다 조금 더 큰 거 넣을 거예요. 그럼 뭐 나오겠죠? 뭐 나오죠? 어?
X, 아, G,
지엑스에다가 x에다가 일보다 조금 더 큰 거 넣을 거예요.
X.
그럼 뭐 나오죠?
일보다 조금 더
일보다 조금 더 큰 거 나오겠죠. 아까 이제 이 넣으면 이 나오고 삼 넣으면 삼 나오고 사 넣으면 사 나오고 오 넣으면 오 나온다니까. 육 넣으면 육 나오고. 근데 일 넣으면 일보다 조금 더 큰 거 나오고 일보다 큰 거 나오고. 되나요? 그래서 나온 일보다 조금 더 큰 걸 들고 에프엑스로 갑니다. 어 근데 지금 보시면 에프엑스 범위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쵸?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뭐, 뭐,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만, 뭐, 이렇게 그려지고 있다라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얘가 이제 반복적으로 이렇게 나타난다. 뭐 이런 건 아니겠어요. 그쵸? 그래서 일보다 조금 더 큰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일을 넣으시는 게 아니야. 일보다 조금 더 큰 건 여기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에다 뭘 넣어야 돼?
일,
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야.
되겠어요?
음,
그리고 지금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 구간에서 연속이다라는 말은 없어요. 그쵸? 그러니까 에프엑스 그래프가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고 있을 수 있어. 그랬을 때 우극한 일인 경우에는 여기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.
음,
여기를. 그치? 되나요? 그렇다고 해서 x에 여기다가 일을 넣으면 이 값이 나옵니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되는 거 조심하시면서 얼마가 되나요? 영이 되나요?
네.
아, 일을 넣었나 마이너스 일을 넣었나 둘 다 영이네. 그러면은 예, 영, 영이네. 음, 만나네. 음, 그렇네요. 아무튼 좌극한 일입니다. 좌극한 일을 넣어주시면 일보다 조금 작은 거 넣어보시면 뭐가 나오죠?
영,
일보다 조금 작은 게 나오겠죠. 그쵸? 그걸 들고 F로 들어가시면은 일보다 조금 작은 거니까 여기 보시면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그냥 여기에다가 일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얼마 나오죠?
영,
영 나옵니다. 이번에는 지 일입니다. 지 일은 얼마예요?
A,
A입니다. 그쵸? X에다가 일 넣어주시면 A입니다. 그래서 에프에이가 되죠. 그럼 에프에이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? 영이 돼야 되는 거야. 그래서 X에다가 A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되고 얘가 뭐가 돼야 된다고?
영.
영이 돼야 된다고. 그럼 A는 일이거나 이분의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어야 된다라는 건데 느낌이 없네. 이씨. 뭐야? 왜 이름? 왜 이름? 뭐 특별히 잘못된 게 있나? 엑스 일에서 연속이다. 최소값을 구하여라.
아, 아. 자, 볼게요. 에프에이까지 됐죠?
네.
그래서 x에다가 이제 a를 넣을 거예요. 그쵸? 근데 우리가 지금 어디다 넣었냐면 여기다 넣었죠?
네.
여기다 넣으면 안 되죠. 일은 일보다, a는 일보다 큰데 여기다 넣었거든요.
음, 음.
그쵸? 되나요? 그러니까 어, 여기다가 이씩 더하면 되겠네.
주기함수 그거요?
그쵸? 그래서 삼이거나 이분의 오거나 일. 근데 일 또 안 되잖아. 그치? 그럼 또 이를 또 더하면 되지 뭐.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해 나가면 되겠죠. 그럼 나올 수 있는 값들이 계속 나올 거고, 그랬을 때 a가 될 수 있는 최소값은 이분의 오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네요.
음.
이해가 되나요? 음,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